가거라 뒤태를 보자. 아이고 매 예뻐라. 겁나게 그래 겁나게 일로. 그나저나 말은 우리 말 어디 가고 지금 말야 해찬을 하고 있어.
말을 어쨌어 말. 말을 어디야 말 말을 왜 안 듣고 혼자 어쩌고.
우리 말이 해찬을 하고 있어. 그래 말,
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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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우리 말. 그나저나 향단아 여기까지 온데 우리가 출출한데 주화상이나 좀 차려오거라.
그러지 벌써 갖다 놨지.
그래요 폭주머니 앉아갖고 그래요 폭주머니 앉아서
그래서 목만 축이고 아이 이따가 저 안방에 그하게 차려놨은 게 벌써 신나게 먹더라고.
그래요. 아유 그럼 좋지. 한 잔 따라봐. 한 잔, 한 잔 따라봐. 한 잔, 한 잔.
말도 꼼짝 앉으시오.
말 삐져버렸는데 말, 말 요리와 뽀짜가 앉아.
일로 와.
여기로 와.
만나냐.
박수 박수. 야 겁나게 시원하네. 그나저나 향단아 우리 말도 있었으니 네가 한 잔 따라줘라.
그라제 그라제. 언니라 고생했다.
에?
왜?
왜 그래요? 뭐 때문에 삐져버렸어?
아, 지랄하네.
아, 우리 말이 말이 향단이가 따라주면 안 먹은다요. 그러면 우리 누군가 한번
누구? <laughs> 누구 누구 누구? 이쁜 처자들 겁나 많네.
자 한번
아까 청주 청주 아가씨 어디 가고 있어? 청주 아가씨 가버렸네.
자 어느 자 어느 어느 아
저 청주 아가씨 저기.
아, 이야. 자, 요리 앉으시오. 고리 앉이, 아, 자, 요리 앉으시오. 금이 봐봐. 천상 여자들은 우리 방자 옆으로 앉게 돼 있어요. <laughs> 그나저나, 어?
우리 우리 말한데 한 잔 주시오.
그나저나 어디서 오나시오?
청주서
아, 청주에서 오셨어? 그러면 오늘 함 들어간 날이니까 우리 춘향아씨 이몽룡, 이몽룡과 춘향아씨 함 들어간 날인데 혹시 좋은 덕담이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시오.
결혼을 안 해봐서 덕담을 안 해.
아, 안 해봐도 덕담을 할 수 있은 게 천년만년 잘 사시라고.
아, 천년만년 잘 살아라.
아, 그래. 그나저나 정말로 미모가 출중해서 우리 한 잔 따라줘야 쓰겠어. 그냥 가득, 가득 한 잔 따라, 따르시, 따르시오, 따르시오. 이 술 한 잔이. 자, 잘 먹고 털고.
좋단다.
아, 그래, 그래요. 이야, 아무튼 좋은 덕담을 해주신 한 잔, 한 잔, 아, 우리, 우리 말이 한 잔 따라주신대. 우리 말이 한 잔 따라주신다. 우리 한 잔 시원하게 계시고, 시원하게 계시고, 한 잔. 원샷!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좋은 덕담을 내주신 청주에서 오신 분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함을 한번 팔아볼게라. 본격적으로. 아시겠죠? 자, 방자 세 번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그렇죠. 그래요. 아무튼 본, 본격적으로 함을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제가 함사세요 하면 여러분들이 함사세요 외치시면 돼요. 아시겠죠? 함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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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안 주질 않으세요? 아까 음악 다 드렸죠? 음악, 음원 어디 있어요? 음악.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생방송에 생, 자, 정신 차리고 전부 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전부 다. 우리 지금 바쁘신 분들 지금 초대해놓고, 정말. 자, 준비되면, 준비되면, 자, 준비되면, 준비되면, 아시겠죠? 준비되시면 말씀하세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좋은 날. 자, 함사세요 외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사세요! 함사세요! 여러분, 함사세요!
충실공실 고운예단 귀한 샘을 아래 담고 장기의 홍청 담그려 고운예단 조도놓고 공주 공청사 아래 메고 홍보로 악을 놓고 백성여자로 통로매고 한지레비 나가신다. 감사시여
감사시여.
활짝 열어놓고 선비내비 맞으시오. 천사처럼 불 밝히고 선비내비 남기시오. 사랑에는 고령들 일가 친척 모여 앉아 우리 둥실.
자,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한번.
신랑 한잔 받으시오. 같이 노래 들어보세. 오늘같이 좋은 날이 언제 다시 또 있겠소. 밤이 내리 기다리다 오늘처럼 살아가서 성자의 부귀영화 천년장수 누리시오. 한사시오 하늘사 벌사동의 사랑 한사시오 하늘사 절사동의 사랑 미양미 한사시오 오양미 한사시오 한사시오 하늘사 한사시오 하늘사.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